Round one. Fight!
오! 어! 어! 아! 또 졌어. 아, 재미 하나도 없네. 아, 게임도 재미없고. 아, 뭐 재밌는 거 없나? 어? 이거 뭐지? 재미있는 공포 게임. 공포 게임인데 재밌다고? 음, 한번 해볼까? 오, 뭐야? 호텔? 응? 헉, 뭐야, 녹슨문? 안 열려. 어? 어? 어, 여기서 음악 나오네. 음. 어? 이게 뭐지? 열쇠? 어? 뭐야? 안 열리네. 어, 엘리베이터 제일 무서운데? 오, 어, 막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어. 뭐지? 어, 무서워. 어. 와, 와, 어, 올라, 올라, 올라. 어. <laughs> 뭐야? 어, 뭐야, 이거? 뭐 귀신이 달려오다가 넘어지고 끝이네? 다시. 음, 아까 그 열쇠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근데 그, 그 아까 좀비인가? 다시 보고 싶은데? <laughs> 또 나오겠지? 어, 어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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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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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아, 너무 재밌어, 어떡해. 다시 한번. 분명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열쇠. 약간 좀비 아저씨 너무 웃긴 거 아니야? 다시 한번 가보자. 가만, 가만! 오! 어, 어? 어, 뭐야, 뭐야. 무슨, 헉! 어? 좀비 없어졌어. 어, 호텔방이 궁금하니까 호텔방 방을 다시 한번 가보자. 키를 가지고 좀비 아저씨 오세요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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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방으로, 방으로, 방으로. 뭐야, 삼 년 동안 고마웠대. 뭐야. 어, 참네. 뭐야. 아무것도 없는데? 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? 뭐야, 이게 끝이야? 에이. 아, 그래, 앞엔 좀 웃기긴 했다. 아, 뭐야, 재미없어. 집에나 가야겠다.
음?